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 더 뉴 K5 렌터카 디럭스 모델이고요. LPI 모델입니다. 그래서 2014년 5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88,000km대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 흰색 외장 컬러 갖고 있고 판매하는 가격은 800만 원입니다. 그래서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800만 원인데 이게 저희 가치보장 서비스 이용하시면 최대 36개월 이내에는 36개월 후에는 456만 원을 보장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꿀 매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LPG 모델이기 때문에 경제적입니다. LPG 충전하는데 가솔린보다 비용이 훨씬 저렴하고 연비도 요즘은 휘발유만큼 나오기 때문에 정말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신차로 가기 전까지 한 1, 2년, 3년 운행하신 다음에 800만 원을 구매하셔서 456만 원 받으셔서 판매하시면 정말 꿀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 DM 디젤 2.0 이륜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2013년 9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10만 5천 킬로대 주행한 매우 짧은 주행거리를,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판매하는 가격은 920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단순 수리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익스테리어 패키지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HID 헤드램프나 코너링 램프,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다 장착된 차량이고요. 저렴한 가격에 패밀리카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SUV, 중형 SUV 강력 추천합니다. 실내 같은 경우도 블랙 내장인데 굉장히 컨디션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벤츠 GLC 클래스 220D 4MATIC 차량이고요. 2016년 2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47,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상에 누유, 누수, 불량 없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보험 사고 이력도 없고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판매 가격이 2,790만 원입니다. 그래서 2천만 원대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이런 4만 킬로대 주행한 GLC 벤츠, 정말 가성비 좋게 패밀리카로 운용하시기에 추천드리고요. 뒷자리까지 열선 시트가 다 장착이 돼 있어서 뒷자리에 자녀들 태우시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 컬러도 보시다시피 검정색이고 되게 고급스러운 SUV로 강력 추천합니다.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 K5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2.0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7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75,000km대 주행했습니다. 외관은 약간 은색 스틸 그레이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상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상태 좋은 차량이고요. 추가된 옵션으로는 컴포트, 드라이브 와이즈, 10.25인치 우보 내비게이션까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도 2,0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최대 36개월 저희 가치보장 서비스 이용하시면 1,150만 원을 최소 금액으로 보장을 해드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신차 보증기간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요. 걱정 없이 운행하시고 경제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많은 문의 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V80 3.0 디젤 이륜구동 후륜 모델입니다. 2022년 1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5,000km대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가 되게 짧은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사고 내차 피해 이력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 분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5,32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GV80 2020년도부터 나왔는데요. 22년형이기 때문에 연식 변경을 두 번 하면서 상품성 개선이 좀 알게 모르게 많이 된 차량이고 지금 신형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솔린 모델밖에 안 나옵니다. 디젤이 단종됐어요. 근데 이 차는 6기통 3.0 디젤 엔진이고요. 그리고 4륜 구동이 없다고 이제 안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평상시 주행할 때 훨씬 경쾌하고 연비도 더 좋고요. 고장 리스크도 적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합니다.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의 EV6 long range 4륜 구동 GT 라인 차량입니다. 23년 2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900km대, 한 약 9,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사고 이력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한 분이 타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매우 짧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GT 라인 적용 모델로 나파 가죽 시트가 탑재된 고급스러운 내장을 가진 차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프리미엄 스피커 등 약 300만 원대 추가 옵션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많은 문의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의 K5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2020년 7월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매우 짧은 18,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 펜더, 운전석 앞 펜더 하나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한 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이고 추가된 옵션으로는 스타일, 우보 내비게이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흰색 외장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차량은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10,000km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고요. 근데 이 차 신차 출고 가격이 약 3천만 원 가까이 하는 차량으로 감가가 많이 된 차량입니다. 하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The All New 코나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2023년 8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자그마치 900km대 주행했습니다. 1000km도 주행하지 않은 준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1.6 인스퍼레이션 등급이고 저희 판매하는 가격은 3,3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사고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 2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가 추가되었고요. 파킹 어시스트에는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포함되어 있어서 운전이 좀 미숙하신 분들한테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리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장도 흰색이고 내장은 블랙인데 뭐 900km밖에 안 탄 차인 만큼 거의 신차라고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연비가 매우 좋습니다. 강력 추천하는 차량이고요. 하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KG 모빌리티 예전 쌍용의 토레스 차량이고요. 1.5 가솔린 터보 이륜구동 T7 등급입니다. 2023년 2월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6,900km대 주행했습니다. 약 7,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사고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 1인 한 분이 타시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side step, smart tailgate, deep control 패키지가 추가되었고요. 딥 컨트롤 패키지의 내용에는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보조, 차선 변경 경고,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출고가는 약 3,300만 원이고요. 지금 거의 키로수도 매우 짧게 탄 차량인데 감가가 500만 원 이상 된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외장도 멋있지만 내장을 탔을 때 내부가 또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하단의 번호로 많은 문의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 2.0 디젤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2020년 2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11만 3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사고 내차 피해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현대 스마트 센스 2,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2, 블루링크, 전동 트렁크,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방지 등의 옵션들이 추가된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지금 4개 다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2,030만 원이고요. 2천만 원 초반에 이런 패밀리카로도 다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중형 SUV 산타페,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강력 추천드리고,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라서 뭐 제조사 신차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리본카 리본케어 플러스 가입하시면 180일 주행거리 무제한, 저희가 보증하는 부품에 한해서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기부담금 없고요. 1회 100만원, 최대 500만원까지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하단의 번호로 많은 문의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뉴 말리부 1.5 터보 LTZ 등급이고요. 2016년 7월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매우 짧은 53,000km대 주행했습니다. 흰색 외장을 가지고 있고 단순 수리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체 부위가 있는 건 아니고요. 외형 판금 도색 정도만 있는 단순 수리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 1인이 타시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스마트키 2개, 앞좌석 통풍 시트, 내비게이션 미러링 가능한 내비게이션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1500cc 배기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세도 저렴하고 연비도 좋고, 하지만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또 가속력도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흰색 외장이지만 또 실내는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고요. 저희 판매하는 가격은 1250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안 탄 무사고 차량인데 1250만 원 매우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하단의 번호로 많은 문의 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 시리즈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 모델이고요. 2019년 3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5만 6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가가 7,600만 원대인데요. 뭐 할인받고 구매를 하셔도 실구매가도 6천만 원대에 육박하는 차량인데 저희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3,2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사고가 있기 때문인데요. 전혀 주행하는데 지장이 없게끔 수리가 잘 되어 있고 뒤쪽에 약간의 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가격에 잘 반영한 차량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썬루프, 그리고 뭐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전 좌석 열선이 있고요. 패밀리카로는 뒷좌석 열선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1열에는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자리 햇빛 가리개도 있고요. 천정에 블랙 루프 라이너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그리고 ZF 8단 변속기 장착되어 있어서 2000cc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요즘 다 이제 가솔린이 유행이죠. 그래서 가솔린 엔진에 ZF 8단 변속기 장착된 BMW 530i M 스포츠 차량 되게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KG 모빌리티 그 쌍용의 베리 뉴 티볼리 차량이고요. 1.5 가솔린 2륜 스페셜 등급이고요. 2020년 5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78,000km대 주행했습니다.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내차 피해 없는 차량이고 한 분이 타시던 1인 운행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신차 보증기간이 아직 넉넉히 남아 있고요. 옵션으로는 순정 9인치 내비게이션이 추가되어 있고 스마트키, 열선 핸들, 1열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밀러 등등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제 연비도 매우 좋고 신차 가격 대비 한 1,000만 원 가까이 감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저희 그 잔존가치, 저희 가치 보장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최대 36개월 후에는 770만 원을 보장하는 차량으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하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 더 뉴 쏘렌토 디젤 2.2 4륜 구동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2018년 2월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63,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은 네이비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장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고 용도 이력 없고 한 분이 타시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등급도 높은 등급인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키 두 개 다 있고 추가된 옵션으로는 후측방 충돌 경고, 드라이브 와이즈 2, 드라이브 와이즈 2에는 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smart cruise control, supervision cluster, 계기판에 7인치 액정이 들어가고요. 하이 빔 보조 지원 기능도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익스트림 옵션도 추가가 되었는데 익스트림 옵션에는 퀼팅 시트, 전용 기어 노브, 반펀칭 스티어링 휠, 뭐 전용 wood grain, LED 조명, door scuff 등등 뭐 220V 인버터도 다 장착이 된 옵션도 추가가 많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된 옵션으로는 around view, JBL 사운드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저희 판매하는 가격은 2,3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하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의 아반떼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2021년 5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45,000km대 주행했고요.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한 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입니다. 저희 판매 가격은 2,150만 원이고요. 신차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있고 스마트키 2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현대 스마트센스 2 추가되었고요. 인포테인먼트 내비 2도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장 색상이 약간 이렇게 요즘 되게 인기가 많은 시멘트 그 색상, 이런 색상인데요. 하이브리드 아반떼 차종 자체가 많이 들어오지 않는 차량인데 그 중에서도 이런 컬러는 정말 흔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드리고요. 실연비가 시내에서도 되게 10km대 이상 나오는 차량으로 뭐 사회초년생이나 뭐 경제적으로 운용하실 분들한테 강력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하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짚 랭글러 2.0 가솔린 스포츠 4도어 long body 모델이고요. 2019년 5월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9만 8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수입차잖아요. 성능 점검 기록을 했을 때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한 분이 타시던 1인 신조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판매하는 가격은 2,980만 원, 2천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호로라고 하죠. 이 soft top을 열면 다 오픈도 되는 그런 좀 오프로딩이나 캠핑 다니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는 정말 상남자스러운 멋진 차입니다. 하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 IG 2.4 가솔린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2019년 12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56,000km대 주행했습니다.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한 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입니다. 저희 판매하는 가격은 1,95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 앞좌석 통풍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 뭐 뒷좌석 열선까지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까지 추가로 옵션 추가한 차량입니다. 1,000만 원대에 만나실 수 있는 저렴한 차량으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9년 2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17만 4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 감가를 이제 적용해서 가격이 1,750만 원에 매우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한 분이 운행하셨던 차량이고요. 보험 사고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가끔 이렇게 택시 타시면 계기판 한번 보셨나요? 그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가 뭐 50만 킬로 이렇게도 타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런 고급차들은 그 내구성이 더 좋은데 17만 킬로는 전혀 많은 주행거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무사고 차량에 고속도로 이게 장거리 주행했던 차량들은 오히려 컨디션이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격만 잘 감가가 되어 있다면 매우 합리적으로 만나실 수 있는 차량이라서 추천드리는 거고요. 제네시스 G80이라서 또 19년형부터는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 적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안전장치들, 운행 안전장치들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고 1열 뭐 열선 통풍 같은 건 다 기본이고요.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경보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D열, 2열까지도 열선이나 이런 편의 장치들이 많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운행하시기에 적합하고 그랜저 IG 한 단계 낮은 이제 차를 사실 수 있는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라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의 K9 3.8 가솔린 VIP 등급 차량이고요. 2014년 12월에 등록한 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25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물리적인 충격이 전혀 없었던 차량이고 보험 사고 이력도 한 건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을 이렇게 주행거리만 많은 차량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만 감가가 잘 되어 있다면 정말 합리적인 매물들인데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자그마치 990만 원입니다. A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 head-up display 등등이 장착되어 있고 스피커도 오디오도 렉시콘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 보시면 실내도 매우 넓고요. 1,000만 원 이하에서 이만한 가성비 매물이 많지 않을 겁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 HG 3.0 노블 등급 차량이고요. 2011년 2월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매우 짧은 66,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용도 이력 없고 한 분이 타시던 차량인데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850만 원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6기통 3.0 가솔린 엔진이라서 매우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추가된 옵션으로는 8인치 프리미엄 와이드 내비게이션, 전방 카메라, 후방 주차 가이드 시스템 230만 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내장이나 외장 다 전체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고요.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으로 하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의 K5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20년 9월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78,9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신차 보증 아직 남아있고요. 단순 수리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 휀더랑 도어 두 개의 단순 교체만 있는 단순 수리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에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한 분이 운행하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1,890만 원입니다. 신차 가격 대비 1,000만 원 정도 감가가 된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가치보장 서비스 이용하시면 최대 36개월 후에도 약 1,077만 원을 보장하는 차량으로 매우 합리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스마트키 2개, 차량 설명서 다 보유하고 있고 추가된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와 내비게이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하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리본카 구매하시면 안심 출고 서비스, 출고하기 전에 합성 엔진오일로 교체해드리는 서비스, 그 다음에 찾아가는 서비스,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재매각할 때 가치 보장 서비스까지 저희 회사만의 혜택이 다양하게 있고요. 이 보여드린 차량들 외에도 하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정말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저희 청라지점뿐만이 아니라 저희 회사에 있는 모든 차량들 제 상담 주시면 판매해드릴 수 있으니 저한테 많은 연락 주세요.